자, 드디어 대난투 용의 협곡 등급 달성 이벤트로 제가 시즌 한정으로 주는 마스터리 리그 진입 보상으로 붉은 협곡의 화신 아레나 동상 스킨을 얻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보여드리면은 왕국 옆에 용 한 마리가 웅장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약간 디테일하게 보면은 이렇게 다리를 내리고 용 꼬리로 이 깃발을 감아 올리는 형식으로. 자, 대난투 제가 뭘 할 거냐면 제 토핑 세팅을 공개하고 어떻게 전략으로 이겼는지, 어떻게 세팅으로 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덱은 한방 덱, 두 번째 덱은 공속 덱, 세 번째 덱은 자신의 이제 메인 덱을 세팅을 하면 되고, 자, 여기서 제가 티켓을 한 200장 넘게 쓰면서 얻은 경험 통해서 말씀을 드리면, 왜 도대체 이 한방 덱을 1, 2, 3번 중에 첫 번째에 넣냐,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 덱을 한방 덱을 넣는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첫 판을 가져갈 수 있을 때 엄청나게 유리해지기 때문에 한방 덱을 첫 번째에 넣는 이유가 되기도 해요. 상대랑 이렇게 붙었을 때 첫 판을 내가 이기고 들어가면은 웬만해서는 잘 안 집니다. 이 대난투 시스템상. 그렇게 되면은 첫 번째 덱을 완전 필승 구도로 가져가야 엄청나게 유리하기 때문에 토핑 세팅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고, 두 번째는 제가 공속 덱을 두 번째에 넣는데 굳이 넣는 이유가 있습니다. 세 번째 공속 덱을 넣으면 내가 메인 덱을 두 번째에 가져갔을 때 역전당하는 그림이 종종 나오기도 해요. 세 번째 공속 덱이. 왜냐면 상대팀이 이 메인 덱으로 제 마지막 세 번째 팀을 이제 상대하러 왔을 때 바다요정이 스킬을 두 번 쓰게 되면 상대방, 그러면 제 공속 덱이 다 녹아나기 때문에 지는 그림이 나오는 게 종종 있습니다. 높은 승률을 가져가는 구도는 대부분 공속 덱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메인 덱을 구성하는 게 무난하게 승률이 더 높지 않나. 자, 그래서 토핑을 먼저 공개를 하면은, 자, 라즈베리는 예전에 제가 리뷰할 때 그대로 all 라즈베리 공격력하고 치명에다가 피해 감소 좀 높게 줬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첫 번째 한방deck 싸움에서 피해 감소가 그래도 높은 쪽이 승률이 더 높게 가져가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용감한 쿠키는 보이죠? all 아몬드 세팅을 했고, 그 다음에 블랙레이즌 같은 경우에는 all 라즈베리.
살아남기 위해서라면
무조건 제가 보여드리는 피감대로 세팅하라는 게 아니라 변수가, 피해 감소가 높을수록 변수 없이 이기는 경우가 많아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몬드맛 쿠키는 all 아몬드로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정글전사가 약간 저의 필살기였는데, 자, 정글전사는 저는 최대한 공속을 엄청나게 높여줬어요. 보면은 토핑도 자, 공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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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공속, 공속. 왜 이게 공속으로 하면 좋냐? 상대방도 정글전사가 있고 저도 정글전사가 있는데 서로 공격이 왔을 때 좀 더 공격 속도가 빠르면은 저는 피해를 안 받을 수가 있어요. 상대는 전부 다 기절 상태가 걸리고 저는 블랙레이즌 혼자 기절을 안 당해서 먼저 공격할 수 있는 이점이 있었습니다. 쿨 타임은 여러분들이 10.3%만 넘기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팅했고, 두 번째 마들렌도 보게 되면은 마들렌은 솔직히 말해서 먼저 공격하는 공속deck이 무조건 거의 다 이깁니다. 질 경우가 거의 없어요. All 라지 맞춰주시고 피감도 어느 정도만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 공격 속도는 중요한 게 여기서 공속 보물이 팀에서 공격 속도가 가장 높은 건 1순위는 무조건 마들렌이 돼야 되고 2순위는 라일락, 세 번째는 페스츄리입니다. 간혹가다 러너님 저는 페스츄리한테 공격속도 높은 걸 주고 싶어요. 그래서 얘를 줬어요 하시는 분들, 페스츄리 같은 경우에는 스킬 정보를 보게 되면 공격속도 증가, 스킬을 사용했을 시 10초 동안 알아서 공격속도 50%가 증가합니다.
근사한 버터와 얇고 부드러운 반죽. 그것이 쿠키의 본성입니다.
스킬을 발동 시 망토 보물 적용이 페스츄리로 넘어가기 때문에 스킬 발동 전에는 라일락하고 마들렌이 공속 보물 버프를 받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민트초코 보면은 네, all 아몬드 피해 감소 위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 라일락 쿠키도 네, all 라즈베리, 회오감이 높으면 좋은 거는 대난투 말고 아레나에서 얘기고, 페스츄리 같은 경우에도 all 라즈베리, 스파클링은 all cool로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를 지킬 자신이 없다면 교단의 위치는 알려드렸어. 정신없는 파티도 매력적이죠.
진짜 웬만해서는 공속deck이 상대가 이제 걸어 들어오고 먼저 공격하는 공속deck이 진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토핑 세팅만 맞춰주시고 보물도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메인 덱. 자, 메인 덱은 여기에다가 딸기 크레페를 넣을 수도 있고 달토끼를 넣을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나머지 한 자리를 구성할 수 있는데, 왜 파르페를 안 쓰고 도대체 여기 앞에 탱커를 하나 더 넣냐? 파르페마 쿠키랑 퓨어바일라 쿠키 힐러들은 대난투에서 70% 힐량 감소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게임에서 설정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힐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힐러를 많이 배치한다, 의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대난투는 공격적으로 가거나 달토끼나 아니면 뭐 딸기 크레페나 마라나 다른 쿠키도 있죠. 그걸 통해서 최종 메인 덱을 구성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그때 질문이 뭐였냐면, 러너님 마지막에 달토끼 쓰는 거는 좀 안 좋지 않나요? 괜찮습니다. 마지막에 써도 달토끼가 괜찮더라고요. 토핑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 달토끼는 수비적으로 하는 것보다 일단은 공격적으로 이렇게 all 라즈로 구성했습니다. 피해 감소는 20% 이상. 그 다음에 홀리베리는 뭐 여태까지 토핑을 거의 안 바꿨는데 이렇게 피해 감소 최대한 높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 바다요정은 all 라즈베리, 쿨타임은 6.6.
너희들의 앞에는 언제나 내가 있다. 활력 넘치는
대난투에서는 딱히 쿨 타임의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피해 감소는 가급적 높게 해주고, 그 다음에 샤베상어 같은 경우에도 all 라즈베리 하는 분도 있지만 저는 11.8%, 11.9% 꼭 맞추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4 라지에다가 1쿨.
러너님 이거 이렇게 맞추기 힘들어요 하면 여러분들 3 라지에다가 2쿨 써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퓨어발라는 올 아몬드. 퓨어발라의 의미는 체력 보호막, 그거 하나만 의미가 있다. 힐 차는 건 정말 엄청나게 조금이기 때문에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두 번째 공속 덱, 세 번째 메인 덱 이렇게 하니까 승률이 가장 좋았다. 첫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이 보물을 다르게 세팅하는 분도 있습니다. 낫 대신에 이거 나무까지 쓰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쿠키가 죽지 않고 생존해서 공격해서 역전해서 이기는 그림도 나오기도 합니다. 다양합니다. 한방deck 세팅은 각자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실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구조로 가는지. 자, 똑같은 세팅이죠. 자, 일단은 보게 되면은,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글전사 공속이 빠르면 보이죠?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상대방은 블랙레진이 기절이 당했지만 저는 기절이 안 당했어요. 이 차이가 시작부터 납니다. 정글전사의 공속 때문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저는 상대방의 메인 딜러를 잡고 시작해요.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상대방은 딜러 한 마리, 저는 딜러 두 마리로 싸우기 때문에 시작부터 완전 유리하게 이렇게 끌고 가죠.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향기로운 담배.
여기서는 그냥 지는 건 뭐 상관없고, 제가 말했죠. 웬만해서는 공속deck이 먼저 이렇게 공격해서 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제로에 가까워. 거의 승률 거의 100%고요. 자, 마지막 이제 세 번째 들어가서는 자, 이런 구도로 싸우고 여기서도 질 거예요. 지는 거는 맞는데 죽기 전에 엄청나게 딜을 타격을 주고 죽습니다. 저 바다요정의 부활을 빼고 죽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메인 덱이 등장하면은 상대는 거의 피해를 많이 타격을 받은 상태에서 저랑 1대1을 붙기 때문에 이기는 구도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바다의 힘을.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조합 상태에 따라서 좀 저도 바꿔서 가는 경우도 있지만 웬만해서는 다 이렇게 하면은 이기는 구도가 나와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정글전사의 공속으로 인해서 저는 안 걸려요. 자, 이렇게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를 거의 지지 않고 이렇게 넘어가고,
향기로운 담배.
자, 그 다음 공속deck은 먼저 공격하면 지는 경우는 없다. 자, 이렇게 하고,
바다의 힘을.
자, 이렇게 마지막 죽기 전에 최대한
향기로운 담배.
공격 딜을 넣어주면서 죽으면 됩니다. 자, 피해를 많이 줬죠?
힐을 많이 준 상태로 일단은 종료를 해놔서, 달토끼도 여러분들 이게 적 죽이면은 체력 회복을 하는데 얘도 똑같이 70% 힐 되는 거 너프를 당했는데 그래도 힐량이 좋습니다. 일단 통계를 보여드리면은 회복량 보이죠? 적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질문하는 게, 러너는 그래서 공속deck을 키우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자, 그거는 여러분들 이 대난투가 기간제 이벤트인데 아마 제가 볼 땐 이거는 반응이 좋으면은 계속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아마 대부가 시험적으로 아마 해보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공속deck은 필수로 들어갈 것 같아서 꼭 키우면 좋을 것 같다. 이제 공속deck은 키우려면은 관련된 쿠키들을 키워야 될 게 많잖아요. 네, 이제 슬슬 준비를 하시는 게 좋다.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쿠키는 성장이 가능한데 토핑 세팅이 어렵다. 토핑 키우기 어렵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토핑작 하실 때 아무리 쓸모 없더라도 웬만큼은 그래도 좀 준비를 해놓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좀 어느 정도 쓸만한 거는 가지고 있는 게 낫지 않나. 그리고 이 대난투 여러분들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게 진짜 메달 보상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지금 승리 메달 27개씩 주는데 제가 어제 쭉 달려봤더니 메달 쌓이는 게 또 어마무시합니다. 정산날 얻는 보상 있죠? 시즌 보상. 요것도 달달하지만 메달 상점에서 메달 얻는 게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 무과금 소과금 분들 메달 부족한 분들도 있을 거고, 메달 좀 넘쳐나는 분들은 필요한 거 여기서 좀 많이 영혼석, 특히 영혼석 같은 거 많이 구매하면 스펙업에다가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리뷰하는 영상은 세팅 자체가 다 과금러분들한테 좀 유리하게 세팅이 되는 거죠. 무과금들은 이렇게 세팅하기가 힘들 텐데 제가 그 부계정 무과금 계정으로도 어떻게 세팅하는지 그거 영상 추후에 찍을 거니까 무과금으로도 제가 해보고 있는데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가기 쉽더라고요. 크리스탈 2까지는 제가 해봤는데 쭉쭉 올라가더라고요. 그 이상이 좀 힘들 것 같은데 근데 무과금 계정, 소과금 계정도 일정 티어 이상은 그래도 할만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프레소도 만약에 나는 딜러가 없다 하신 분들은 일단은 딜러는 써야 되니까. 러너님 오먹 좋아요 하시는데 오먹도 한방deck에 구성해서 쓰는 사람들 많아요. 나쁘다고 보는 게 아니라 오먹도 잘 쓰면 좋습니다. 이게 대난투다 보니까 자기 스펙에 그냥 최대한 넣어가지고 세팅하면 돼요. 제가 안 소개해드리는 덱을 억지로 쓰라는 게 아니라 대략적으로 이런 구성으로 큰 틀 잡고 세팅을 하시고 하면 좀 도움 될 것 같다.
부적 쓰는 분도 있어요. 아, 부적 쓰는 분도 있는데 굳이 부적을 상대가 뭐 따개크래페 없는데 안 써도 되는 것 같고, 저는 특히나 공속이 높으면은 따개크래페 스킬 쓰기 전에 정글전사가 기절시키기 때문에 네, 부적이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그러면 보면은 대난투가 위쪽으로 올라오면은 만나는 사람만 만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파괴법만 알아놓으면은 거의 계속 그냥 승리하는 구조로 갈 수가 있어요. 파괴법만 알면. 정전 공속은 최소 어느 정도 맞춰야 될까요? 저는 한 8%인데 되게 상대적이거든요. 왜냐면 상대방 정전보다 내가 더 빨라야 되는 거라 그 차이를 상대방이랑 비교를 해야 돼서, 그걸 어떻게 보면 되냐면 딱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 상대방도 웬만해선 다 한방대이거든요. 딱 시작했을 때 정전이 딱 덮쳤어. 근데 나는 안 걸리고 상대방은 다 걸린다. 그러면 어느 정도 적당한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시작했을 때 내 블랙레진이 기절이 걸리냐 안 걸리냐, 이걸로 판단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글전사 공속이 높은 쪽이 이기는 건가요? 꼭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유리하게 일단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나는 블랙레진이 기절이 안 걸리고 상대는 걸리면 먼저 공격이 들어가서 죽일 수 있는 구도로 가서, 그건 아니지만 많이 유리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토핑 상태나 상대방의 피감 상태나 이런 거에 의해서 경기 결과가 다 결정이 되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걸 참고해서 한번 여러분들 해보는 것도 괜찮다. 아이고, 마스터 3까지 이렇게 등반을 하게 되네요. 자, 이렇게 대난투 마스터 동상, 그 다음에 아레나 제 조합, 그리고 제 경험을 통한 약간 전략 이런 거 좀 알려드렸는데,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나 더 좋은 전략이 있을 수 있고 토핑 이 세팅이 정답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일단 이렇게 저만의 약간 공략 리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